42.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성경 말씀. 누가복음 6장 12절에서 17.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롯이라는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룟 유다라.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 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PMG 말씀. 3. 공생활 둘째 해 25. 12 사도의 선택. 산들을 환하게 비추고 험한 이 언덕을 완만하게 해주는 것 같은 새벽이다. 이 언덕에는 저 밑에서 거품을 일으키며 흐르는 급류의 소리밖에 들리지 않는데 그 소리가 굴이 많은 산들에 부딪혀서 독특한 소음을 낸다. 저기 제자들이 잠시 쉬었던 곳에는 나뭇잎들과 초목 사이에서 조심스러운 희미한 소리가 있을 뿐이다. 잠을 깬 첫 번째 새들과 저해 둥지를 찾아가는 마지막 밤새들의 소리다. 키가 작은 검은 딸기나무 덤불을 갉아먹고 있던 산토끼 한 떼가 돌이 떨어지는 바람에 놀라서 도망친다. 그러다가 아주 작은 소리라도 들으려고 귀를 쫑긋 세우고 조심조심 돌아와서는 다시 검은 딸기 덤불로 간다. 모든 잎과 모든 돌이 이슬에 젖어 있고 숲 속에서는 이끼와 박하와 꽃박하 냄새가 강하게 풍겨나온다. 울새 한 마리가 돌이 툭 튀어나와 지붕처럼 된 어떤 동굴가에까지 내려와 비단같이 윤기가 있는 다리로 꼿꼿이 서서 도망칠 채비를 한 채 머리를 움직이며 굴 속을 들여다보고 땅을 내려다보고 의아스러운 듯하고 또 땅에 있는 빵부스러기가 탐나는 듯한 칩칩하는 소리를 낸다. 그러나 내려올 결심을 못하고 있는데 커다란 티티새 한 마리가 저보다 먼저 내려가서 갈지자로 깡총깡총 뛰면서 장난꾸러기 같은 모양과 늙은 공증인 같은 옆모습으로 재미있는 꼴을 하고 있는 것이 보인다. 티티새는 안경만 쓰면 영락없이 늙은 공증인이다. 그러자 울새도 내려가서 그 대담한 아저씨 뒤를 따라다닌다. 티티새는 먹을 수 있는 고물을 찾아서 노란 부리를 이따금씩 축축한 땅 속으로 들여보냈다가는 촉 하는 소리나 아주 개구장이 같은 휘파람 소리를 내고는 날아간다. 울새는 빵부스러기를 잔뜩 주워 먹고 티티새가 조용한 굴 속으로 유유히 들어가서 치즈 껍질을 하나 물고 나와서 돌에 대고 치고 또 치고 하여 부스러기를 만들어 배불리 먹는 것을 보고 어안이 벙벙해 있다.
그런 다음 티티새는 다시 굴 속으로 들어가서 살그머니 살펴보고는 그 이상 아무것도 찾아내지 못하고는 비웃는 듯한 멋있는 휘파람을 한 번 불고 날아가 아침에 파란 하늘을 찌를 듯한 떡갈나무 꼭대기에 올라앉아 노래를 끝낸다. 굴 안에서 들려오는 소리 때문에 울새도 날아가서 공중에 매달려 있는 작은 나뭇가지에 앉아 있다. 예수께서는 굴 어귀로 나오셔서 여러 작은 새들의 소리를 잘 흉내내는 억양이 붙은 휘파람으로 가만히 새들을 부르시면서 빵 조각을 부스러뜨려 뿌리신다. 그리고 비껴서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셔서 당신 친구들을 놀라게 하지 않으시려고 바위에 기대어 서 계시다. 새들은 잽싸게 내려온다. 우선 울새가 내려오고 그 다음에는 여러 종류의 다른 새들이 내려온다. 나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의심 많은 짐승들까지도 본능으로 적이 아니라 보호자라고 느끼는 사람들에게는 가까이 온다고 생각하기를 좋아한다. 예수께서 꼼짝 않고서 계시기 때문인지 예수의 눈길에 끌려서 그러는지 얼마 안 가서 새들이 예수에게서 몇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까지 와서 깡총깡총 뛰어다니게 되었다. 이제 배부르게 먹은 울새가 예수께서 기대어 계신 바위 위로 날아가서 예수의 금발 머리나 어깨에 내려가고 싶은 생각으로 작은 참외리 포기에 매달려서 예수의 머리 위에서 흔들거린다. 새들의 식사는 끝났다. 해가 산 꼭대기를 황금빛으로 물들이고 다음에는 수풀의 제일 높은 가지들을 황금빛으로 물들이는데 골짜기는 아직 새벽의 연한 빛 속에 완전히 잠겨 있다. 새들은 배불리 먹고 만족해서 해를 향하여 날아가며 목청껏 노래를 부른다. 그럼 이제는 내 다른 아들들을 깨우러 가자 하고 예수께서 말씀하신다. 예수의 굴이 제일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내려오신다. 그리고 이굴 저굴로 가셔서 자고 있는 12 제자의 이름을 부르신다. 시몬, 바르톨로메오, 필립보, 야고보, 안드레아는 즉시 대답한다. 마테오와 베드로와 토마는 대답이 좀 더디다. 그리고 유다 타대오는 벌써 준비를 갖추고 완전히 깨어 있다가 예수께서 구렁 위에 나타나시는 것을 보자마자 마주 나가는데 다른 사촌과 가리옷 사람과 요한은 아주 깊이 잠들어 있다. 나뭇잎을 깔고 자고 있는 그들을 예수께서 흔들어서야 깨었다. 맨 마지막으로 불린 요한은 하도 깊이 잠들어 있어 누가 그를 부르는지 알아차리지 못한다. 반쯤 깨어난 깊은 잠 속에서 요한은 중얼거린다.
예, 어머니, 곧 갈게요. 그러나 그리고 나서 몸을 돌린다. 예수께서는 빙그레 웃으시면서 숲 속에서 주워온 잎을 깔아 만든 침대에 앉으셔서 몸을 숙여 요한의 뺨에 입맞춤 하신다. 요한은 눈을 뜨고 예수께서 거신 계신 것을 보고는 화석이 된 것처럼 꼼짝하지 않고 있다. 그는 갑자기 일어나 앉으며 말한다. 제게 일이 있으십니까? 여기 대령했습니다. 아니다. 다른 사람들 모두를 깨운 것처럼 너도 깨웠다. 그러나 너는 나를 내 어머니로 생각했다. 그래서 어머니들이 하는 것과 같이 하려고 내게 입맞춤을 했다. 요한은 옷과 겉옷은 담요 내용으로 덮었었기 때문에 속옷 바람이다. 그는 예수의 목에 매달려 머리를 예수의 어깨와 뺨 사이에 파묻고 숨어들면서 말한다. 아이고, 선생님은 어머니보다 훨씬 더 나으십니다. 저는 선생님을 위해서 어머니를 떠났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를 위해서 선생님을 떠나지는 않겠습니다. 어머니는 저를 이 세상에 낳아 주셨지만 선생님은 저를 하늘에 낳아 주십시오. 오. 저는 그걸 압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아는 것이 무엇이냐? 이 동굴에서 주님께서 제게 말씀하신 것을 압니다. 아시지요? 저는 선생님을 절대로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동료들은 그것이 무관심과 교만이라고 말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건 상관없습니다. 저는 선생님이 진실을 아신다는 것을 압니다. 저는 사람이 되신 하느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지 않고 지극히 거룩하신 삼위일체의 영원한 사랑, 하느님의 본성, 그분의 본질, 그분의 참다운 본질인 불 속에 계신 선생님께로 갔습니다. 아이고! 이 캄캄한 굴 속에서 깨달은 모든 것을 말로 표현하지는 못하겠습니다. 이 어두운 굴이 제게는 너무나 환한 굴이 되었습니다. 제가 불이 활활 타오른 이 차가운 굴 속에서 깨달은 것을 말로는 표현하지 못하겠습니다. 그 불은 형태는 없지만 제 마음속 깊이 내려가 제게 기분 좋은 고뇌의 불을 질러 놓았습니다. 목소리가 없는 이 동굴이 제게는 천상의 진리를 노래해 주었습니다. 저는 하느님이신 이루 말할 수 없는 신비의 제2위라는 선생님께로 갔습니다. 그런데 이 신비가 저를 빨아들여 제가 항상 그 신비를 지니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모든 소원, 제 모든 눈물, 제 모든 청을 하느님의 말씀이신 숭고한 선생님의 품에 쏟아 놓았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에게서 들은 그 많은 말 중에 하느님의 아들이신 선생님이 여기서 말씀해 주신 것만큼 광범위한 말은 절대로 없습니다. 아버지와 같이 하느님이신 선생님, 성령과 같이 하느님이신 선생님, 삼위일체의 중심이신 선생님.
5. 제가 하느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제게는 그렇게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만일 아버지에게서 오신 사랑, 아버지께로 돌아가시는 사랑이신 선생님이 안 계시면 사랑, 하느님의 사랑이 없을 것이니 천주성이 이제는 삼위가 아니고 하느님께 가장 어울리는 속성, 즉 하느님의 사랑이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이고, 저는 여기에 너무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수문에 막혀 끓어오르면서 나오지는 못하는 물과 같습니다. 제가 선생님을 이해한 순간부터 제 마음에 내려온 동요가 얼마나 격렬하고 숭고한지 저는 죽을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세상 없는 일이 있어도 이 동요에서 벗어나고 싶지는 않습니다. 다정스러운 하느님, 저를 이 사랑으로 죽게 해주십시오. 요한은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며 그의 사랑에 불타올라 숨을 헐떡이며 마치 불꽃으로 인하여 기진맥진한 것 같이 예수의 가슴에 몸을 내맡긴다. 그러니까 예수께서도 사랑에 불타오르며 요한을 쓰다듬으신다. 요한은 겸손한 마음으로 다시 제 정신을 차리고 간청한다. 제가 말씀드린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는 말씀하지 마십시오. 분명히 그들도 제가 요 며칠 동안 산 것과 같이 하느님을 살 줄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제 비밀은 돌 같은 침묵으로 덮어두십시오. 요한아, 안심해라. 아무도 내가 사랑과 결혼한 것을 모를 것이다. 옷을 입어라. 우리는 이제 떠난다. 예수께서 오솔길로 나오시니 다른 사람들은 벌써 거기 모여 있다. 얼굴들은 더 존경할 만하고 더 고요한 모습을 띠었다. 가장 나이 많은 사람들은 족장, 같이 보인다. 젊은이들은 전에는 젊음으로 가려져 있던 더 성숙하고 더 의젓한 무엇을 가지고 있다. 가리옷 사람은 눈물 자국이 있는 수줍은 미소를 띠고 예수를 쳐다본다. 예수께서는 지나가시며 그를 쓰다듬어 주신다. 베드로는 말을 하지 않는다. 그런데 이것이 하도 이상해서 다른 어떤 변화보다도 더 놀랍다. 그는 예수를 자세히 쳐다본다. 그러나 전에 없던 품위를 가지고 쳐다보는 그로 인하여 관자놀이에 머리털이 빠진 이마가 더 넓어 보이고 그때까지는 장난기가 서려 있던 눈이 더 엄해진 것 같다. 예수께서 그를 곁으로 부르셔서 아주 가까이에 두시고 요한을 기다리시는데 요한이 마침내 나온다. 그의 얼굴이 더 창백해졌는지 더 붉어졌는지는 말하지 못하겠다. 그러나 거기에서는 불꽃이 빛나고 있는데 그것이 빛깔은 변하게 하지 않지만 분명히 볼 수 있다. 모두가 그를 바라다 본다. 요한아, 이리 내 곁으로 오너라. 또 안드레아 너도, 제베대오의 야고보 너도.
그리고 시몬 너, 바르톨로메오, 필립보와 내 사촌들인 너희들, 그리고 마테오, 시몬의 유다는 이리 내 앞으로 오너라. 앉아, 너희들에게 할 말이 있다. 그들은 어린 아이들처럼 조용히 앉는다. 모두 자기의 내면 세계에 약간 몰두하여 있으나 일찍이 그런 일이 없었던 것처럼 예수께 주의를 기울이고 있다. 내가 너희들에게 어떤 일을 했는지 아느냐? 너희들 모두가 알고 있다. 그러나 요 며칠 동안 여왕이었던 영혼이 이성에게 두 가지 큰 덕행인 겸손과 침묵을 가르쳐 주었다. 이 덕행들은 겸손과 조심성의 아들들이며 또한 사랑의 딸들이다. 일주일 전만 하더라도 너희들은 경쟁자를 놀라게 하고 능가하기를 원하는 어린 아이들처럼 너희들의 장한 일과 새로운 지식을 와서 공표했을 것이다. 그런데 지금은 너희들이 말을 하지 않는다. 어린 아이던 너희들이 청년이 된 것이다. 이제는 너희들이 그렇게 선언함으로써 어쩌면 하느님에게서 덜 받았을지도 모르는 동료의 자존심을 해칠 수도 있으리라는 것을 알고 말을 하지 않는 것이다. 그뿐 아니라 너희들은 사춘기에 이른 처녀들과도 같다. 너희들 안에는 영혼과 하느님의 혼인의 신비가 알려준 변신에 대한 거룩한 수치심이 있다. 첫날에는 너희들에게 차고 적대적이고 불쾌한 것으로 보였던 이 굴을 이제는 향기롭고 밝은 신방처럼 생각한다. 이 동굴에서 너희들은 하느님을 알았다. 전에는 하느님에 대해서 좀 알기는 했었지만 둘을 하나로 만드는 친밀한 관계로는 알지 못하였다. 너희들 가운데에는 벌써 오래 전에 결혼한 사람들도 있고 여자들과 기만적인 관계를 맺었던 사람들도 있고 여러 가지 원인으로 순결을 지키는 사람들도 있다. 그러나 순결한 사람들도 이제는 완전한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결혼한 사람들이 아는 것과 같이 안다. 또 나는 육체의 욕심을 모르는 사람만큼 완전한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말할 수도 있겠다. 그것은 음란이 전혀 없는 인간에게서 지극히 깨끗하신 당신 자신과 같은 어떤 것을 발견하시고 깨끗한 사람에게 당신을 주시는 데에서 느끼시는 기쁨 때문에, 그리고 당신을 위하여 인간이 자기 자신에게 거부하는 것을 보상하시기 위하여 하느님께서 동정들에게 당신을 완전히 드러내 보이시기 때문이다. 정말 잘 들어두어라. 내가 너희들에게 대해 가지는 사랑과 내가 가지고 있는 지혜 때문에 내가 아버지의 일을 완수해야 할 의무만 없으면 너희들을 여기 붙잡아두고 너희들과 같이 외따로 떨어져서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면 너희들을 실패와 탈퇴가 없고 타락과 지연과 후퇴가 없는 위대한 성인을 빨리 만들 것을 확신한다.
그러나 나는 그렇게 할 수가 없다. 나는 가야 하고 너희들도 가야 한다. 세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선생과 속죄자가 필요한 더럽혀지고 하느님을 모독하는 세상이 우리를 기다린다는 말이다. 나는 너희들로 하여금 하느님을 세상보다 더 사랑하게 하려고 하느님을 알게 하기를 바랐다. 세상의 모든 애정도 하느님의 오직 하나의 미소의 값어치도 못된다. 나는 너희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갈망하게 하기 위해서 세상이 어떤 것이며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묵상하게 하였다. 이 순간에는 너희들인 오직 하느님만을 갈망한다. 5. 나는 너희들을 이 시간에 이 갈망에 고정시켜 놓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나 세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세상으로 가는 것이다. 거룩한 사랑의 이름으로 마치 사랑이 나를 세상에 보낸 것과 같이 나도 너희들을 내 명령으로 세상에 보낸다. 그러나 제발 부탁이다. 마치 진주를 보석상자에 넣어 보관하는 것과 같이 너희들은 너희들 자신을 살펴보고 보살피고 다시 일으키고 장식하고 하느님과 결합한 요 며칠 동안에 얻은 보물을 너희 마음속에 잘 보관하여라. 그리고 성조, 성초들이 하느님과 맺은 계약의 기념으로 세운 증거의 돌들과 같이 그 귀중한 추억들을 너희 마음속에 보관하고 지켜라. 오늘부터는 너희들이 내 마음에 드는 제자들이 아니라 사도들이고 내 교회의 우두머리들이다. 오랜 세월이 흐르는 동안 너희들에게서 내 교회의 모든 계급이 올 것이고 사람들은 너희들을 삼중으로 능력과 지혜와 사랑을 가지신 너희 하느님을 선생님으로 모시는 선생이라고 부를 것이다. 내가 너희들을 택한 것은 너희들이 가장 공로가 많이 때문이 아니라 너희들이 지금은 알 필요가 없는 복합적인 원인들 때문이다. 나는 내가 가냘픈 아기였던 시절부터 내 제자인 목자들 대신에 너희들을 택하였다. 왜 이렇게 했느냐고? 이렇게 하는 것이 좋은 일이었기 때문이다. 너희들 가운데에는 갈릴레아 사람과 유다인, 유식한 사람과 무식한 사람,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이 있다. 이 모든 것은 세속적인 관점에서 그렇다. 내가 어떤 한 부류만을 좋아했다는 말들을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이다. 그러나 해야 할 모든 일에 너희들만으로는 넉넉치 못할 것이다. 지금도 그렇고 이 다음에도 그럴 것이다. 너희들은 모두가 역대기의 어떤 대목을 기억하고 있지 못할 것이다. 역대기 하권 29장에는 유다의 히즈키야가 성전을 깨끗하게 치우게 하였다는 이야기가 있다. 성전이 깨끗하게 된 다음에는 왕은 죄와 나라와 성전과 유다를 위하여 제물을 바치게 하고 그 다음에는 개인적인 제물을 바치기 시작하였다.
그러나 번제물을 잡는 데 사제의 수가 모자라기 때문에 사제들보다 더 짧은 의식으로 축성되는 레위지파 사람들을 불러 그들을 돕게 하였다. 나도 그렇게 할 것이다. 너희들은 영원한 대사제인 내가 오랜 정성을 기울여 준비한 사제들이다. 그러나 사람들이 그들의 주 하느님께 개인적인 제물을 드리는 일이 점점 더 많아질 터인데 너희들만으로는 그것을 감당하기에 넉넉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너희들에게 그냥 제자로 남아있을 제자들을 합쳐주겠다. 산 아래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제자들, 벌써 더 향상된 제자들, 이스라엘 땅에 흩어져 있고 또 이 다음에는 세계의 곳곳으로 퍼지게 될 제자들 말이다. 사명은 다만 하나뿐이기 때문에 그들에게도 같은 중요성을 가진 임무가 주어질 것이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에는 그들의 등급이 다를 것이지만 정의를 가지고 계신 하느님의 눈으로 볼 때에는 다르지 않을 것이다. 따라서 사도들과 동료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채 영혼들을 하느님께로 인도하면서 거룩하게 사는 이름 없는 제자가 사도라는 이름만 가지고 인간적인 목적을 추구함으로써 사도의 품위를 떨어뜨리는 이름난 사도보다 더 훌륭할 것이다. 사도들과 제자들의 의무는 언제나 사제들과 레위지파 사람들의 의무와 같을 것이다. 즉 예배의식을 행하고 우상숭배를 쳐부수고 마음과 장소를 깨끗하게 하며 주님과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다. 이 세상에 너희들의 직무보다 더 거룩한 직무가 없고 너희들의 품위보다 더 높은 품위는 없다. 그러나 이 때문에 너희들에게 너희 양심의 소리를 듣고 너희 자신을 살펴보라고 말한 것이다. 타락하는 사도는 정말 불행하다. 그런 사도는 많은 제자를 끌고 가고 제자들은 또 많은 신자들을 끌고 간다. 그것은 마치 눈사태와 같이 또는 같은 지점에 돌들을 던짐으로 인하여 호수에 생기는 동그라미와 같이 점점 더 커지는 파멸이다. 너희들 모두가 완전할 것이냐? 아니다. 지금 너희들을 고무하는 정신이 오래갈 것이냐? 아니다. 세상은 너희들의 영혼을 질식시키려고 그 촉수를 던질 것이다. 그것은 옆에 다섯은 사탄의 자식이고 옆에 셋은 또 사탄의 노예이고 옆에 나머지 둘은 하느님께 대하여 무관심한 세상의 승리일 것이며 성인들의 마음 속에 있는 빛을 끄게 될 승리일 것이다. 너희들은 너희 자신과 세속과 육신과 마귀에 대항하여 너희들 자신을 너희들 자신의 힘으로 지켜라. 그러나 특히 너희들 자신에 대항하여 너희들 자신을 지켜라.
하등에 내가 그에게 불리하게 가혹하게 한다는 핑계로 목소리를 높이고 우는 흉내를 낼 때에는 이렇게 말해서 그 입을 다물게 하여라. 지금 잠깐 동안 겪는 부자유 대신에 내가 스밧달, 월, 금음계의 굴 속에서 맛본 일이 있는 황홀한 향연을 영원히 마련해 주마. 가자. 내가 오기를 기다리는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로 가자. 그런 다음 나는 티베리아에 가서 몇 시간 있겠다. 그리고 너희들은 대중 앞에서 내게 대한 말을 하면서 티베리아에서 바다로 직통하는 길에 있는 산 밑에 가서 나를 기다려라. 내가 그리로 가서 산에 올라가 설교하겠다. 배낭들과 겉옷들을 집어라. 여기 머무르는 것은 끝나고 선택도 행해졌다.